오늘 방송 키자마자 이제 실험실이 펼쳐졌는데, 저번 주에 이제 이보크 스트림 했었죠. 그거에 이어서 이제 또 새로운, 뭐 새롭진 않습니다. 원래 눈속임 트포라는 게 이제 시즌2 때부터도 뭐 눈속임 포카드 사용하는 그런 빌드라든지 그런 다양한 방법들, 그런 게 시즌2 때도 있었기 때문에 사실 뭐 새로운 건 아니고요. 어떻게 보면은 얘도 로테이션입니다. 이제 시간 지나면은 얘도 이 빌드에서도 또 얘가 재밌지 않을까, 또 이 빌드에서도 또 얘가 또 쓸만하지 않을까 하면서 이제 재발굴이 되면서 그렇게 항상 실험실이 펼쳐지는 건데, 이번엔 또 이제 커뮤니티에서 좀 얘기가 많이 되고 있는 게 포카드 눈속임을 이제 뭉트림에서 사용하는 거죠. 뭐 결론부터 보고 갑시다. TP증 100% 기준 눈속임 안 보고 확인 안 하고 그냥 무지성 시가랑 세렌 앞에 그냥 무지성으로 포카드를 누르는 식으로 해라. 이런 식으로 해도 그냥 기대값 자체가 눈속임이 더 강하다. 결론은 기대값만 따지면은 그냥 쓰면 된다. 뭐 대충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뭐 조금 더 장문의 글을 보자면은 요거 뭐 길긴 한데 제가 하고 싶은 말도 그겁니다. 이거 한번 보시면 돼요. 저거를 이제 간단하게 제 의견까지 곁들여 가지고 좀 말을 하자면은, 일반적인 기대값만 생각하면 눈속임 포카드를 안 쓸 이유가 없다. 하지만 이제 여기서 사실 기대값만 두고 보기에는 이 로스트아크의 실전이 만만한 그 평화로운 세상이 아니다. 빠르게 내 딜파이를 세게 가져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변수 없이 안정적으로 내 딜파이를 확정적으로 가져올 수 있게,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 근데 이러한 측면에서 어쨌든 눈속임 포카드는 쉽게 말하면 위아래로 편차가 벌어지는 거다. 경우의 수가, 그러니까 결과값이 다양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 지점을 알아서 잘 골라라. 어차피 이거 보는 사람은 뉴비 아님. 알아서 잘 고르겠죠. 그리고 카드가 많이 뜨는 것과 좋은 카드가 적재적소에 잘 뽑히는 것은 엄연히 다른 일이다. 그러니까 운빨이란 소리죠. 그래서 이게 사실 뭐가 더 좋나요? 라는 이 질문에 대답할 수가 없는 게 이 아르카나의 그런 세팅 방법이다. 이게 직접 해보니까 이 균형 활용하기 매우 힘들고 심판이 맛이 없어진다. 뭐 이런 지점들이 있는데, 카드 많이 뽑는 거 좋아. 좋은데 네가 데빌 쓸 때 도태 운수가 뜨냐, 그리고 그 데빌이 크리가 뜨냐, 이게 제일 중요. 그래서 뭐 이런 지점 알아두시고 눈속임 포카드도 한번 맛봐보시면 된다. 자, 눈속임 포카드를 쓸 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세렌 장렬 쓰십시오. 그러니까 이게 약간 마인드셋을 4루인트리라고 생각하지 말고 3루인트리라고 생각하십시오. 이제 주력기가 포카드에서 얘로 바뀐 거야. 얘로 바뀐 거야. 그래서 레인 앞에는 포카드를 붙이지 말고 시가 세렌 앞에 포카드를 붙여라. 근데 기존에 눈속임을 안 쓸 때에는 이 레인 시가를 그냥 안정적으로 빠르게 그냥 무조건 때려 넣는 게 이제 우리 머릿속에 각인이 돼 있잖아. 사실 이 시가를 누르기 전에 앞서 포카드를 누르는 게 사실 굉장히 좀 처음 할 때는 어색합니다. 어색한데 사실 강박을 가질 필요는 없어요. 아, 시가 앞에 무조건 포카드를 눌러야 된다, 이런 강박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약간 보너스로 생각을 하시면서 이 시가 세렌 앞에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굴릴 때 대충 이런 식으로 뭐 처음에는 데빌 들어가니까 그냥 쓰고 이런 식으로 붙여주면 된다. 계속 계속 굴리다가 이럴 때 포카드 쿨 아니면 그냥 시가 누르는 거죠. 이렇게 굴리다가 포카드 쿨 돌면은 저렇게 시가 세렌 앞에 붙이면 된다는 소리입니다. 돌면은 포카 누르고 그냥 세렌 누르고 이런 식으로 보너스 개념으로 생각하십시오. 똑같습니다. 나머지는 그냥 데빌 쿨 돌면은 돌려 저렇게 그런 식으로 하다가 다시 뭉트림 사이클로 돌아오면 된다는 점. 저렇게 포카드 쿨이 안 돌았을 때는 그냥 안 쓰면 됩니다. 이럴 때 방금 눈속임 안 터졌죠? 그냥 이렇게 무지성으로 굴려도 된다는 소리야. 그래도 기대값이 카강보다 높다. 그거를 알아두시면 됩니다. 뭐 참 쉽죠? 역시나 뭐 사실 별거 없습니다. 그냥 골자가 그거예요. 3루인 틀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마인드셋을 이 시가세렌 앞에 무지성으로 붙인다. 그리고 나머지 길조 기본 골자는 똑같아요. 도태운수 모아서 데빌에 바르기. 결국에 제일 중요한 건 그겁니다. 일단은 저도 익숙치 않으니까 여기는 좀 집중해서 쳐보도록 합시다. 일단 가보자고. 한 대만 더 맞고 가. 그렇지. 일단 데스티니 드로우 실패했어요. 아직 기회가 남아있긴 한데 빨리 카드 줘. 아니 눈. 아니 카드가 기운 한 장밖에 없네. 이거 근데 아드 빨아야 될 것 같은데? 빨긴 빨아야 돼. 이거 안 빨면 시간이 없어가지고. 돌려다. 오 그렇지. 와 저거는 저렇게 고정을 해주네. 좋아. 타이밍 좋고 버프가 까비. <laughs> 모을 시간이 없었나 보다. 이거 찐무 한번 안 터지나? 이거 초각을 미리 털고 가고 싶은데. 터졌다. 바로 박아. 오케이. 근데 확실히 여기는 진짜 별로 뭐 눈속임 포카드라고 해서 막 딱히 이득을 볼 수 있는 그건 아니다. 들어가자 이. 오케이. 84억.
밑줄 나오나? 나올라나? 나오네? 22%? 그러니까 이거 사실상 3루인이야. 이거 사실상 3루인. 이거는 비교를 뭉트림이랑 할 게 아니라 이보크 스트림이랑 비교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 약간 느낌이 딱 그 느낌인데? 3루인에다가 보너스 들어가는 느낌? 그러니까 기존의 카강 포카 쓰는 뭉트림이랑 비교하는 느낌은 아닌 것 같아. 때릴 시간이 없네. 얘는 안 나올 수도 있겠는데? 마지막에 좀 절어가지고. 거봐. 그냥 딱 감이 온다. 치는 거 보면. 약간 중간 이후부터 뇌사 좀 많이 와가지고. 근데 결국엔 여기도 이제 데스티니 드로우를 잘 해야 된다 이 말이죠. 제발 짝꿍 기운 말고. 나왔다. 짝꿍구. 그렇지. 뻥 뻥. 한 번은 뭔가 이슈가 있었어요. 짝꿍 또 찾았어요. 여기 그냥 내가 밑줄 나오겠는데? Good. 50억이 뜬 것 같은데 방금? <laughs> 아르카나이스 좀 세긴 한데? 아이, 못 쳤다. 아, 얘도 밑줄 나오네. 자, 일단 눈속임 포카드 대충 실전 굴려본 후기. 일단 굴리면서 든 오늘 하루종일 생각한 느낌은 뭉트림 내에서 카강 포카 vs 눈속임 포카 이렇게 비교하기보단 스킬 트리의 느낌이 이보크 스트림 vs 눈속 포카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렇게 둘이 비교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든다. 이게 이런 이유를 받는 이유가 결국 메인으로 굴리게 되는 루인 3개, 레인, 시가, 세렌 이게 똑같고 포카드와 이보크의 지금 스킬 트리 내에서 위치나 위상 그런 게 비슷하다고 느꼈기 때문. 이 차이가 두 개의 차이가 딱 그거예요. 루인 사이클에 들어가면서 카드를 뽑느냐, 루인 사이클 아닐 때 카드를 뽑느냐, 이렇게 두 개의 차이라고 느껴가지고 아덴 수급 측면에서 이보크 스트림 얘네끼리 비교를 하는 게 더 정확하다고 생각이 들었다. 이런 느낌입니다. 뭐 어느 쪽이든 맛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보크로 이제 루인 사이클 아닐 때 카드 뽑는 강점을 택할 것인지, 아니면 이제 눈속포 카드로 루인 사이클 보너스들 챙기면서 카드를 수급할 것인지.
뭐 이런 느낌. 둘 다 해보고 이렇게 비교해보는 게 맞는 것 같아. 일단은 DPS도 그렇고 실전 딜도 그렇고 그냥 다 비슷하게 나온다. <laughs> 관심 있으면 해봐라. 그리고 쭉 그걸로 사용해도 좋다. 뭐 그런 느낌으로 또 정리를 해볼 수 있겠네요. 그런 느낌.